오늘은 승모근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아마도 여성분들이 조금 더 관심 있게 들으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피로감에 <clears throat> 목 어깨가 항상 무거워서 피로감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한번 들어주실 법한 강의입니다. 목이 <clears throat> 이렇게 가늘고 길어지고 싶다는 거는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봤을 법한 생각인데, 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길이를 늘릴 수는 없어도 승모근을 잘 이완을 시켜주시면 목 라인이 조금 더 길고 가늘어 보일 수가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격투기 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승모근이 발달이 돼서 조금 둔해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각이 둥그렇게 나오게 되면서 산등성이처럼 이렇게 되는데, 우리 승모근은 평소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요 뒷목에서부터 어깨까지 내려오는 요 라인이 있고요. 사실은 요 승모근만 있는 게 아니고 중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까지 굉장히 넓은 영역으로 걸쳐져 있습니다. 주로 단축이 되는 건 상부 승모근이 되는데, 윗부분 상부 승모근은 이렇게 단축되고 짧아지기 쉽고요. 그리고 중부와 하부 승모근은 굉장히 약해져서 이렇게 둥근 등을 만들기가 좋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위쪽은 조금 이완시켜줄 필요가 있고요. 계속해서 아래쪽은 단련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상부 승모근에 이상이 생기면은 주로 이렇게 위쪽으로 두통이 생기게 되고 어깨가 항상 무겁고 뭔가 올라앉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뻐근한 느낌을 느끼시게 되고요. 중하부 승모근의 경우에는 이렇게 눈 통증이나 혹은 견갑근 뿔 안쪽에 통증을 느끼시기도 하고, 요 견봉에 어깨 끝쪽에 통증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요 근육들을 풀어드리면은 또 통증이 잘 없어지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상부 승모근에서 어느 쪽이 조금 더 굳어있는가 알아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거울 앞에 서셔서 옆으로 이렇게 기울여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뻣뻣하고 잘 안 가는 쪽이 굳어있는 승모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굳어있는 승모근을 찾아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평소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기울이시는 방법도 상부 승모근을 이완하는 방법이 되고요. 손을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는데, 이때 반대쪽 어깨를 최대한 귀에서 멀어지게끔 이렇게 내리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이 이렇게 올라가면 의미가 없고요. 이렇게 최대한 내려주시는 것이 중요하시고, 끝까지 갔다가 살짝 돌아와서 한 30%쯤 돌아와서 이 상태에서 머리와 손을 서로 이렇게 미시면은 상부 승모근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이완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풀면은 조금 더 목이 가벼워지는 효과가 나타나시죠. 이렇게 힘을 주고 난 후에 조금 더 가보려고 하면은 근육이 좀 더 늘어나는 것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상부 승모근은 이렇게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중하부 승모근의 경우에는 조금 단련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꽉 잘 잡아줘야 이렇게 어깨가 수그러지지 않고 상부 승모근이 붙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 첫 번째 운동은 이렇게 엎드렸다고 칩시다. 그리고 뒤통수에 깍지를 끼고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리시는 건데, 팔을 들어 올린다기보다는 등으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팔꿈치에 힘을 빼고 등으로 이렇게 내 날개뼈를 들어 올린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 팔꿈치에 힘을 빼시면은 자연스럽게 등으로 운동을 하시게 됩니다. 이거를 10초간 10번씩을 하시면 적당하게 되시는데, 너무 이게 우습다, 잘 된다, 너무 어렵지가 않다 하시면은 다음 운동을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반쯤 만세 동작을 하시고서 엄지를 위로 들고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또 중부와 하부 승모근을 단련하는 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팔에는 힘을 빼시고 등으로 이렇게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쉽다, 이것도 10초씩 10번 하기 쉽다 하시면은 이 상태에서 한번 쭉 뻗어주시면은 요거는 가장 고난이도의 운동이 되는데, 조금만 해도 좀 땀이 나고 힘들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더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게, 팔을 뻗기 때문에 조금 더 팔에 힘이 들어가기 쉬운데, 최대한 손목과 팔꿈치에는 힘을 빼주시고 등으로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예방이죠. 이렇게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고 풀어놔도 자세가 평소에 이렇게 돼 있으시면은 자꾸 위에 상부 승모근은 굳고 중하부 승모근은 약해지겠죠. 그래서 평소에 턱을 잘 당겨주시고 가슴을 펴고 턱을 당겨주시고, 생각보다 턱을 좀 많이 당기셔야 내 귀와 어깨선과 골반선이 일직선에 있게 됩니다. 이거를 자주자주 이렇게 인식을 해주시고 습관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자세를 좀 바로 잡으려고 했는데 기존에 내 굳어있는 근육들이 너무 좀 딱딱하고 내 맘대로 잘 되지 않아서 힘들다, 그리고 목선이 조금 더 갸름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문의를 주시면 좋을까요?